한화와 NC의 경기 살펴봅니다. 최종 점수는 5대2 NC의 승리였고요. 경기표 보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오늘은 황준서 선수에게 기대를 많이 모았던 한화인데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면 한화의 황준서는 3과 3분의 1이닝 2실점 1자책점을 기록했고 신민혁 선수가 6이닝 2실점 하면서 시즌 2승째를 챙겼고 류진욱 선수가 석점차 리드를 지키면서 시즌 10번째 세이브를 달성했습니다.
오. 류진욱 선수도 어느 10세이브를 기록했네요.
그렇죠.
와.
그래도 시즌 초반 조금 힘든 부분도 좀 있긴 했었는데 지금 두 자릿수 세이브를 달성했고 신민혁 선수는 뭐 특유의 어떤 볼 배합 그리고 어떤 타자와의 타이밍 승부, 스피드 조절을 잘 해주는 그 체인지업으로 오늘도 6이닝을 2실점으로 소화를 해주면서 오랜만에 또 승리투수의 요건을 갖추면서 승리투수가 됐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신민혁 선수는 그래도 꾸준하게 저 정도 이닝은 좀 던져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보니까 계속해서 뭔가 무너지지 않고 지난번 SS전에도 한 아쉽게 패전 투수가 됐던 것 같긴
네.
네.
한데 계속해서 좀 잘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의 모습을 보이면 물론 이제 외국인 선수 제외하면 에이스라고 말씀드리기는 쉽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네.
어쨌든 감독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의 견적이 나오는 피칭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쵸. 네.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맞습니다.
이 정도면.
맞습니다. 신민혁 선수 일단 리틀 패디 별명에 걸맞는 어떤 커터의 짧은 움직임도 잘
네.
음.
보여주고 일단은 체인지업을 편차를 10km 이상 낼 수 있다는 게 손가락 감각이 그렇게 던질 수 있는 투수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아.
근데 그런 부분을 포심이 구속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체인지업으로 타자의 타임을 잘 뺏어주고 130 후반, 140 초반 형성되는 공이 타자에게 좀 빠르게끔 느끼게 잘 해준 게 좋은 결과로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6이닝 2실점 하면서 이제 시즌 2승째를 챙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박빙의 상황에서 NC의 불펜이 가동이 됐는데 손주환 선수가 1이닝 그리고 배재환 선수가 1이닝 던지면서 8회, 그러니까 7회 8회를 막아줬고 그리고 류진욱 선수가 점수를 지키면서 세이브를 달성했어요.
음.
뭐 이제 필승조 어떻게 보면 손주환 선수 정말 시즌 초반에 계속해서 제로, 평균 자책점이 제로, 연속 경기 무실점, 좋은 피칭 내용을 보여주고 있었고 이제는 조금 더 편안함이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음. 제로. 음. 음.
네.
마운드에서 뭔가 자신의 공을 좀 더 믿고 던지는 그런 듯한 느낌을 보여줬고 뭐 배재환 선수는 제가 작년에 퓨처스에서 봤을 때도 오, 공이 계속해서 좀 좋아지고 있다.
오.
앞으로 1군에서도 본인의 능력을 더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올 시즌 정말 좋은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고 류진욱 선수까지 연결고리가 오늘 좀 잘 맞아 떨어졌다 이런 경기로 보여집니다.
음. 음.
이곳 그 울산이 임시 지금 홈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 홈에서, 그러니까 임시 홈인 울산에서 NC 성적이 나쁘지 않습니다.
맞아요.
예.
아무래도 뭔가 물론 거리는 원정을 가는 정도의 거리는 나오겠으나 선수들한테는 그래도 심적인 편안함을 줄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도 우리가 홈경기다 뭐 이런 걸 보면 이 불펜들도 보면 원래 그간 사실 3점 차 NC 불펜 조금 불안하다고 느껴지는 점수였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네.
과연 저희도 보면서 아, 이 점수를 NC 불펜이 좀 버텨줄 수 있을까라고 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1이닝씩 잘 버텨주면서 잘 막아줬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제 승리할 수 있었던 데에는, 물론 이제 한화전 4연패를 오늘 끊었기 때문에 이호준 감독도 아주 의미 있는 경기였습니다만 특히 그 박민우 선수의 역할이 오늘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뭐 타석에서도 적시타와 또 볼넷 골라나가면서 득점도 기록했고요.
저는 박민우 선수 오늘 그 타석에서도 그거지만 그러니까 주루 플레이. 예, 주루 플레이. 그 황준서 선수였죠.
네.
좀 이따 저희가 황준서 선수 이야기는 또 따로 하겠지만 황준서 선수 사실 어제 윤석민 선수도 그렇고 이런 선수는 등판하면 좀 주변을 신경 쓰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딱 이렇게죠.
예.
아,
네.
예.
맞습니다.
근데 그 틈을 타서 뭐 3루 도루도 하고 주루 플레이로서 이제 이 상대 투수를 흔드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줘서 좀 이제 타선에서 주루에서도 좀 팀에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특히 이제 황준서 선수가 지난해에도 이제 상대 도루 허용이 많은 편이었어요.
네.
14명의 도루 시도전이 13명에게 허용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조금 좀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 부분을 지금 NC 선수들이 잘 파고들었고 박민우 선수가 역시 이제 그런 기회를 만들기도 했고 또 박건우 선수 적시타 때 또 득점도 하는 아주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황준서 선수가 좌투수기 때문에 좀 도루 허용이 좀 더 많은 게 좀 눈에 좀 띕니다.
네.
계속 1루주자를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주자가 2루에 나갔을 때도 킥 모션이 좀 크더라고요. 제가
네.
네.
볼 때는 고개 움직임도 조금 노련한 주자가 볼 때는 타이밍을 좀 쉽게 뺏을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을 좀 주는 것 같고, 그래도 오랜만에 등판을 해서 저는 퓨처스에서 새로 뭐 슬라이더의 움직임 그런 부분을 좀 더 보고 싶었는데, 그래도 오늘은 그래도 포심의 구속이 147km까지 1회에 좀 찍어주면서 좀 순조롭게 좀 출발을 한다 이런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네.
그리고 역시나 그래도 위기 상황이나 뭔가 본인이 유리한 카운트 잡았을 때는 가장 자신 있는 포크볼을 많이 던지면서 그래도 이때까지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뭐 포심과 포크볼의 조화를 오늘 그렇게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사실 오프너에서 이재욱 기자가 이제 박정진 코치와도 통화를 하면서 오늘 황준서가 슬라이더를 많이 연마를 했기 때문에 슬라이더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매우 중요할 것이다라고 저희가 전망을 했는데 구종표를 보니까 슬라이더는 딱 두 개밖에 안
<laughs> 맞아요. 네.
네, <laughs>
던졌어요.
네.
예.
맞습니다. 두 개만 뭐 던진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일단은 1군이기 때문에 뭔가 자기가 가장 자신 있는 공, 제2구종을 많이 던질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렇지만 그래도 제가 퓨처스에서 경기를 좀 분석해봤을 때는 포심의 최고 구속이 144km 정도로 봤는데 오늘은 147km까지 좀 끌어올리고 뭔가 1군 마운드에 올라왔을 때 뭔가 그런 조금 더 아드레날린이 분비된다고 해야 될까요?
음. 네. 음.
그런 부분에서 좀 힘을 좀 더 받으면서 그래도 힘이 떨어지기 전까지는 40 중반의 공을 좀 던져줬거든요.
네.
그렇지만 개수가 좀 올라가면서 좀 포심의 구속이 좀 떨어지는 그런 부분도 조금 눈에 띄는 부분이었습니다.
음. 맞아, 맞아.
어때요? 3과 3분의 1 이닝에 2실점. 물론 이제 자책점은 한 점입니다. 예, 도루 더블 스틸 허용하면서 실점하고 또 이제 적시타 맞으면서 실점을 했는데 이 정도라면 절반의 성공? 지난해와 좀 달라졌다? 이런 평가를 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래도 이 정도면 조금 나아졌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예, 판단이 되고요.
조금 나아졌다?
그리고 공의 구위가 물론 초반이었긴 했지만 초반에 저희 어제 <laughs> 윤석민 선수한테 감탄한 것처럼 처음 그걸 보면
<laughs>
와우.
와 이렇게 저희가 좀 봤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그렇고 좀 뭐랄까 볼넷이 그렇게 또 많지 않았다는 걸 또 생각해 보면 저는 그래도 기대를 해봄직하다라고 좀 느껴졌어요.
맞습니다.
네.
오늘 천재현 선수가 선두타자로 나왔을 때 포심 3개로 삼진을 잡았거든요.
그랬죠.
어제 뭐 윤성빈 선수도 포심 3개로 삼진
<laughs>
음.
잡았지만 또 황준서 선수는 그래도 뭐 제구력이 작년 시즌에는 그렇게 막 엄청 심하게 탄착군이 이루어지는 그런 투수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오늘 오랜만에 선발했지만 긴장감보다는 그래도 좀
그렇죠.
음.
편안함을 좀 느낄 수 있는 저는 그런 피칭이었다고 보는데 그래도 아직은 조금 더 갈고 닦고 뭔가 피지컬적으로 조금 더 뭐 살을 찌운다 이렇게보다는 좀 더 근육량을 늘린다거나 그러면은 그래도 구속을 조금 더
네.
네.
오래 끌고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저나 질롱 PD는 이해 못하는 어떻게 살이 안 찔 수 있죠?
네. 그
근데 뭐 저도 어릴 때는 정말 말랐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나이 먹고.
나이, 그러니까
나이살?
어.
고3 때 가면서 많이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어. 어.
예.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좀 구속도 좀 상승을 하고 좀 공도 조금 더 오래 던질 수 있는 그런 힘을 받기 마련인데 그래도 황준서 선수는 그렇게 살이 그렇게 찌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
몸이. 예.
제가 전원으로 듣기로는 서산의 뭐라 그래, 저기 이군 그 경기장에 밥이 굉장히 맛있답니다.
네.
예.
아니, 근데 왜?
근데도 살이 <laughs>
네.
근데 체질의 차이 아닐까요?
찐 게.
체질일 수도 있고, 이런 경우에는 입이 짧은 거예요.
아, 입이 짧으면 안 됩니까?
입이 짧은 거예요. 그냥 뭐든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입이 짧으면 살이 안 찔 수가 없어요.
예. 그렇죠. 예. 근데 보통 저 고등학교 학생들이 이제 프로 오면 물론 이제 저기 성장이 더 되는 것도 있지만 살이 좀 찌던데.
네. 네.
예.
뭔가 사실 고등학교 때 연습량에 비교를 뭐 하는 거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조금 더 프로이면 좀 더
예.
어.
자유롭고 또 본인이 뭔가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좀 생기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그래도 그런 부분을 비교하면 그래도 살이 좀 찔 법도 하거든요.
음. 어. 그리고 이제 뭔가 한 번 먹을 때 많이 먹지 말고 쉬지 않고 먹어야 돼요.
<laughs> 그건 고문 아닙니까?
네, 쉬지 않고 먹어야 돼요. 네, 돌아서면 먹고 돌아서면 먹고 이래야 살이 찌지 뭐 한 번 먹을 때 많이 먹으면 살 안 찝니다.
고문. 고문? 예. 아, 그렇군요. 예.
네, 쉬지 않고 먹어야 됩니다.
이 부분은 뭐 일가견이 있기 때문에 제가 토를 달 수가 없네요.
네. 네.
예. 그래요. 그래서 황준서 선수의 다음 등판도 한번 그러면 기대해 봐도 될까요?
네, 저는 또 기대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저도 기대해 볼 만한 피칭이었다고 좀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황준서가 2실점, 그리고 이제 저 김종수 선수가 바로 이어 올라왔는데 또 2실점을 하면서 점수 넉점을 내줬고, 마지막에 또 이태양 선수도 올라와서 실점을 하면서 점수를 내주고 말았고요. 반면에 그러니까 뭐 한화 얘기 했으니까 한화 얘기 하나만 더 하면, 근데 지금 방망이가 큰일입니다. 오늘도 2점인데, 사실 그러니까 비디오 판독을 해서 이게 번복이 돼서 그렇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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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점. 네.
네.
하주석 선수의 비디오 판독, 그러니까 파울이 환원이 됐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공격 기회를 얻어서 점수가 났는데, 사실 그걸 제외하면 거의 무득점이에요.
살아나서. 네. 네. 사실 그 판독이 그냥 판독이 돼서 좀 판정이 됐으면 저게 이제 삼진으로 끝나고 하주석 선수 2타점을 없었던 거였으면 오늘 그 타선은 거의 침묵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예. 그렇죠.
네.
맞아요.
하나 그거 플로리얼의 전진 배치만 성공한 거예요. 플로리얼 선수는 지금 2안타를 쳤거든요.
네.
네, 나머지들은 좀 쉽지 않았던 경기입니다.
이게 한화의 공격이 물론 이제 어제는 4점 냈죠.
네.
예, 근데 한화가 이렇게 공격력이 지지부진하면 어떤 투수가 올라와도 굉장한 부담을 갖고 투구를 할 수밖에 없어요.
아, 맞습니다. 일단 팀 타선이 안 터지고 있다는 거는 선발 투수가 올라갔을 때 점수를 많이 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고 또 그런 생각들이 자리를 잡게 되면 좀 더 완벽한 투구로 이어지다 보려고 피칭을 하다 보면 볼넷도 많아지고 그렇게 또 실점이 되게 되면 또 힘이 빠지거든요.
네. 네.
그런 어떤 악순환의 경기가 좀 반복될 수도 있는 그런 타선의 침체는 빨리 누군가 더 깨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제 최은성 선수가 타격감이 좋았지만 오늘 4타수 무안타, 노시환 선수 오늘 4타수 무안타.
네.
해줘야 되는 선수가 다시 또 침묵이 이어지면 다시 점수는 안 나기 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결국은 지금 공격에 대한 어려움을 저희가 거의 지난주부터 지금 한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크게 지금 달라지지 않고 있어요.
맞습니다. 네.
예.
저희가 괜히 고스톱야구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3, 4점만 내고 스톱하니까.
맞아요.
네.
그리고 지금 저 NC는 오늘 특히 지금 저 앞서 박민우 선수 이야기도 했습니다만 오늘은 수비에서 김주원 선수의 역할을 얘기하지 않고 넘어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확실히 국대 유격수 같은 수비가 딱
네.
형 계속 국대 유격수, 국대 유격수 막 하더라고요.
나와주면서, 네. 어, 진짜 그 뭔가 핸들링이나
네.
네.
그리고 또 저쪽 삼류간에 타고 그 벤트렉으로 이렇게 잡아서 예,
아우, 멋있었어요.
송구까지.
노스텝으로 던지는 거 보니까 아 진짜 김주원 선수는 네, 저거였어요. 네, 저게 이제 딱 불규칙 바운드인데 이제 핸들링이 딱 좋았던 거였고 이쪽으로 가는 타고 이쪽으로 가는 타고 후수비 하나하나씩 나오니까 아 김주원 선수 수비가 진짜 더 좋구나.
그렇죠.
그리고 저기가 지금 천연잔디가 좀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인조잔디예요.
인조잔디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수비가 조금 더 빛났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 NC가 지금 임시 홈구장을 쓰고
네.
그렇죠.
있지만 NC도 정말 오랜만에 울산에서 경기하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좀 적응을 해 나가고 있다, 이런 부분도 보여지고, 그리고 김주원 선수가 뭐 실책을 하는 날에는 박민우 선수의 어떤 그런 화이팅?
어. 음. 음.
옆에서 더 밝게 웃어주고
네.
그렇죠.
괜찮아 괜찮아 더 자신감 있게 해, 이런 부분들이 쌓이면서 김주원 선수도 더 과감하게 핸들링도 나오고 수비에서의 유격수에서의 움직임이 더 활발해지는 게 저는 느껴진다고 봐요.
음.
박민우 선수가 자주 저희와 인터뷰하면서 그 이야기합니다. 저는 꼰대입니다.
<laughs>
후배들 많이 혼냅니다. 이런 이야기 하는데 사실 팀을 운영하다 보면 누군가는 그런 역할을 좀 악역을 좀 자처하는 선수가 필요하죠.
네. 아, 필요합니다.
예,
저는 필요하다고 봐요.
네.
예.
그래야지만이 팀이 한 번에 갑자기 분위기가 싹 가라앉을 때 누군가 과감하게 그리고 단호하게 냉정하게 한마디 해줄 수 있고, 분위기가 또 올라갈 때는 너무 올라와 있다, 너무 흥분하면 안 된다라고 또 약간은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선배는 전 분명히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음. 음.
그런 부분에서 박민우 선수가 정말 팀에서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음.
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NC가 승리해서 NC는 지금 6위 자리를 지키고 있고요. 한화는 2위긴 합니다만 지금 롯데에게 반게임 그리고 LG와도 두 게임 반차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김휘집 선수가 이제 최근에 보면 좀 페이스가 좀 들쭉날쭉하다 보니까 그 부분을 좀 살려주려고 굉장히 이호준 감독이 노력을 많이 하고 있군요.
음. 음. 그리고 이호준 감독 이제 워낙 그 유명한 타격 코치 출신이기 때문에 그리고 김민수 선수가 이제 타격 그 재능이 있는 선수잖아요.
그렇죠.
이호준 감독이 봤을 때는 조금 아쉬웠는지 조금 이제 지도를 직접 한 것 같아요.
네. 김휘집 선수가 오늘도 이제 1루수 9번 타자로 나왔는데, 예, 오늘도 지금 뭐 안타를 2개 때리긴 했습니다만 최근에 어떤 그 흐름이 그다지 좋지는 못해요.
네.
예.
지금 오늘 경기 빼고 9경기째 안타를 못 때려내다가
음.
맞아요.
오늘 2개 때려냈거든요.
네.
그만큼 뭐 이호준 감독이 볼 때도 타격에 재능이 있는 선수인데 안타가 안 나온다.
음.
그럼 어떻게 해서든지 이 선수를 살리려고 정말 많은 방법을 저는 시도를 해볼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오늘 이제 내일 경기부터는 계속 티볼을 올려줘야겠네.
<laughs>
못 칠 때까지 계속 올려야죠.
<laughs> 티볼 이제 올리고 잘했으니까
예.
이겼으니까.
예,
이제 계속 해줘야지.
예,
맞습니다.
계속 해줘야지.
맞아요. 예.
네.
그런 기운이 또 있거든요.
어.
오늘 그래서 내일도 지금 이호준 감독이 할 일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자, 이렇게 해서 한화 NC 경기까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